한 주간 있었던 지역 소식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오늘은 미추홀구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미추홀구 길민교 주무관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소식 준비하셨나요?
네, 아침에 등교하는 학생들에게 아름다운 음악으로 한층 밝아졌습니다. 바로 용현오동 찾아가는 등굣길 작은 음악회 소식인데요. 지난 삼 일부터 십이 일까지 용현오동 초중고 여섯 개 학교의 등굣길 작은 음악회가 열렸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모두 힘든 시기에 우리 학생들에게 아침 등굣길을 조금이나마 밝고 가볍게 해준 가슴 따뜻한 이야기라 전하는 저도 마음이 훈훈해지는데요. 바로 이 작은 음악회는 용현오동 주민자치회 문화청소년 분과에서 기획 진행하였습니다. 등굣길에서 음악회를 본 학생들의 반응이 다양했는데요. 조금은 놀라기도 하고 잠시 바쁜 걸음을 멈추고 음악 연주에 집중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서로가 조금은 멀어지는 상황에 이렇게 마음 따뜻하게 다가갈 수 있는 음악회를 열어준 용현오동 주민자치회 관계자들에게 응원의 박수를 보내드리며 등굣길 작은 음악회를 감상한 학생들에게는 훈훈하고 멋진 추억으로 남길 기대해봅니다.
네, 아무래도 코로나십구로 다들 지쳐있을 텐데 등굣길에 힘을 얻었을 것 같고요. 아주 작지만 또 의미 있는 음악회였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또 어떤 소식 준비되어 있나요?
예, 미추홀구 다함께 돌봄센터 이 호점이 문을 열었습니다. 지난 일 일 학익동 인천종합사회복지관에서 김정식 미추홀구청장과 돌봄센터 운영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개소식을 열었습니다. 다함께 돌봄센터는 돌봄이 필요한 초등학생을 중심으로 방과 후 돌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작년 십이월 석바위시장역 부근 풍성교회 일 호점을 개소한 이후 드디어 이 호점을 열었습니다. 이날 오픈한 이 호점은 약 팔십오 제곱미터 규모로 조리실과 프로그램실, 활동실을 갖추고 있으며 상시 돌봄, 일시 돌봄, 숙제 지도, 급 간식 등 기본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또한 인천 종합사회복지관의 지역사회 자원과 연계한 문학산 숲체험, 이야기 할머니, 예체능 프로그램 등 다양한 돌봄 프로그램도 함께 운영할 예정입니다. 한편 미추홀구는 오는 십이월에 돌봄센터 삼 호점을 열 예정이며 내년까지 총 오 호점을 목표로 다함께 돌봄센터를 운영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 다함께 돌봄센터는 오 호점까지 열릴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안심하고 아이를 맡길 수 있는 환경이 좀 더 많아지길 바랍니다. 네, 이어서 다음 주 일정과 공지사항도 들어볼게요. 어떤 소식 준비되어 있나요?
네, 깊어지는 가을 미추홀구의 주민의 쉼터이자 산책길로 사랑받는 수봉공원에 멋진 갤러리가 조성됩니다. 미추홀구는 다음 달 십 일까지 수봉산, 수봉공원 일대에 수봉산 드림 프로젝트 페스티벌 미추홀 갤러리 산을 개최합니다. 수봉산 인공폭포, 현충탑, 산책로 나무데크 등 수봉공원 곳곳에서 디지털 전시, 프로젝션 매핑, 디지털 공연, 아트랩 전시 프로그램 등 수봉산의 아름다운 가을 정취와 예술 작품이 조화를 이루는 멋진 문화 공간을 연출합니다. 이번 수봉산 드림 프로젝트는 주민들에게는 활력을, 예술가들에게는 전시 기회를 제공해 문화예술 생태계를 복원하는 데 의미 있는 전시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봉공원 수봉, 수봉별마루의 멋진 밤하늘 정취와 가을 단풍만 기억하셨다면 이번에는 문화가 있는 수봉공원을 위해 늦가을 나들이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네, 코로나십구로 전시 기회가 없던 지역 예술인들에게 참 좋은 기회인 것 같고요. 또 가을이 다 가기 전에 가족, 친구들과 함께 나들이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지역 소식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